안녕하세요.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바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요. 자, 요건데요. 마법인형 코어라고 해서 텔레포트를 오십 퍼센트 저렴하게 해주는, 어, 코어입니다. 이걸 구매를 해갖고 사용을 하니까 좀 많이 싸게 갈 수 있는데 좀 많이 비싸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텔레포트를 저렴한 가격인 이천 원에 이천 아데나에 이제 갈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대신 이게, 어, 들어가는 인장 대비, 네, 많이, 인장이 삼천 개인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, 어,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, 어, 사용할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금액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 주니까. 그런데 인장 가격이 좀 많이 비싸서, 어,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럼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